안녕하세요, Sad Bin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신규 경이 기관총 제노파지를 얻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슬픔의 안식처로 간 다음 참새를 타고 앞으로 쭉 가주세요. 우측부터 순서대로 4개의 석상에 상호작용 해주시면 됩니다. 잠시 후 상자가 나오면서 퀘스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퀘스트를 받았다면 피난처로 돌아갑니다. 다음 퀘스트는 조금 복잡한데요. 영상에 나오는 길로 쭉 가주세요.
고장난 전쟁 위성이 방금 하늘에서 떨어졌네. 그 안에 정보는 모두 우리 소유물이야. 지켜야 하네, 수호자. 들어보겠느냐?
앞에 보이는 건물로 들어가면 안쪽에서 상호작용이 가능합니다. 빛을 획득해 주시고 바로 오른쪽을 보시면 화로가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상호작용 해주시고 이후 5개의 화로에 순서대로 상호작용을 하면 완료입니다. 밖으로 나와서 앞으로 쭉 가주세요. 이쪽에 두 번째 화로가 있습니다. 다시 왔던 길로 돌아가다 보면 작고 노란 건물이 있는데요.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안쪽에서 세 번째 화로 지펴주시고 나오면 바로 앞에 보이는 큰 건물에 올라갑니다. 파란색 천을 밟고 위로 올라가서 네 번째 화로까지 지폈다면 다시 내려옵니다. 이쪽으로 가면 건물 위에 다섯 번째 화로가 있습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 마지막 화로가 있는데요. 컨테이너 밟고 앞에 보이는 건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제 표시된 위치로 가서 마지막으로 상호작용 해주시면 끝입니다.
다음은 달에 있는 각 잊혀진 구역에서 퍼즐 풀기입니다. 먼저 달에 있는 잊혀진 구역들의 위치입니다. 빛의 달 클리어 후 몹을 모두 잡으면 상자 쪽의 문이 열립니다. 문양들을 위에 보이는 문양으로 만들어야 하는데요. 영상을 보고 순서대로 따라해주세요. 왼쪽 밑, 오른쪽 밑, 중앙 위, 다시 중앙 위. 이후 나오는 상자에서 길 파편을 획득해주시면 됩니다. 궁수의 시위에서 보스를 잡고 상자 너머의 문으로 가줍시다. 왼쪽 위, 왼쪽 밑, 중앙, 오른쪽 중앙. 지옥문에서는 상자 방향을 보면 문양이 보입니다. 오른쪽 위, 왼쪽 중앙, 중앙, 중앙 밑, 오른쪽 밑, 다시 오른쪽 밑, 중앙 밑, 다시 중앙 밑. 슬픔의 안식처에서 몹을 모두 잡고 상자 쪽으로 올라가면 좌측에 문이 열려 있는데요. 왼쪽 중앙, 중앙, 다시 중앙, 왼쪽 중앙, 중앙 위, 중앙 밑, 중앙, 오른쪽 중앙. 여기까지 했다면 잊혀진 구역 4개 모두 클리어입니다. 달의 슬픔의 안식처에서 구체 근처에 있는 악몽몹을 공격하면 슬픔의 제단 이벤트가 활성화되는데요. 6단계를 클리어하면 2단의 구덩이 던전에 입장할 수 있게 됩니다. 2단의 구덩이에 입장하면 앞으로 쭉 가서 여기서 떨어지시면 됩니다.
길을 따라서 쭉 가시다 보면 1냄인데요. 가까운 문양 쪽으로 내려가서 구덩이 파수꾼을 잡으면 문이 열리게 됩니다. 내부에 있는 기사를 잡아주시고 앞으로 가보시면 문양 3개가 보입니다. 문양을 기억하고 검을 챙겨서 밖으로 나와주세요. 이제 각 문양의 위치로 가서 네임드를 잡아주시면 되는데 문 앞에 몹이 상당히 많으니 천천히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구덩이 파수꾼을 잡으면 문이 열리게 되는데요. 안쪽의 네임드는 성물을 통해서만 데미지를 줄 수 있으며 비명자의 경우 C버튼을 활용한 반사 데미지, 기사는 좌클릭, 마법사는 우클릭으로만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건물 근처에서 돌아다니다 보면 검을 든 기사가 젠이 되는데 잡으면 성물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문양별로 3마리의 네임드를 모두 처치했다면 1냄 클리어이며 다음은 빛기둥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문 안쪽으로 들어가면 상자에서 보상을 얻을 수 있고 2냄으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상자를 먹고 앞으로 가보시면 건너편에 문이 많이 보이는데요. 각 문들에는 이렇게 문양과 사슬이 보이는데 이것이 없는 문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앞에 보이는 발판들을 밟고 올라가서 해당 문 안쪽에서 상호작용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원래 위치로 돌아와서 우측 하단을 보시면 이렇게 빛이 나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 주세요. 여기서 길을 따라서 쭉 가면 2냄입니다. 2냄을 클리어하고 진행하시려면 오우거를 피해 구멍으로 들어가서 2단의 기사를 잡고 나온 구체를 집어서 각각 3개의 문에 꽂아주시면 클리어입니다. 이후 좌측 절벽으로 돌아가셔서 퀘스트를 진행하시면 되는데 2냄을 클리어하지 않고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시작하면 바로 좌측 절벽 쪽으로 가주세요. 여기서 상호작용 해주시고 길이 올라오면 건너가서 빛을 획득해줍니다. 이제 다시 왔던 길로 되돌아갑니다. 이번에는 우측으로 가줍시다. 이쪽 문에서 화로 2개에 상호작용 해주시면 퀘스트가 갱신되면서 문이 열립니다. 여기가 제노파지 퀘스트의 보스방인데 보스방에서 전멸하면 이넴 시작 위치에서 부활합니다. 하지만 문은 계속 열려있기 때문에 절벽으로 다시 갈 필요 없이 바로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 앞으로 계속 가면 군체들과 네임드가 보이는데요. 잡몹 정리하고 안쪽으로 들어가 주시는데 전투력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방에는 총 4개의 문양이 있는데 위에 있는 게 문양이고 아래에 있는 게 속성입니다. 보스전을 할 때 중요한 부분이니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나머지 3개의 조합도 잘 외워주세요.
모두 기억했다면 보스방에 진입하시면 되는데요. 잡몹이 계속 나오니 천천히 정리하면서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방 중앙에 있는 다리에서 빛을 획득할 수 있는데요. 빛을 들고 좌측의 버프와 동일한 문양으로 가서 상호작용을 하면 잠깐 동안 보스에게 해당 속성으로 딜을 넣을 수 있게 됩니다. 영상의 경우 아까 번개 속성 위에 있던 문양을 찾으면 되겠죠? 이렇게 상호작용을 하면 좌측 버프창에 시간이 생기며 이 시간 동안 보스에게 해당 속성으로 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 버프가 끝나면 같은 방식으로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클리어하면 결말 퀘스트를 얻게 되며 이후 에리스몬에게 돌아가면 제노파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